두께 오 점 삼 밀리미터, 무게 사백사십사 그램. 손에 느껴지는 순간 이게 진짜 휴대성 최강이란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십일 인치 일 세대부터 십이 점 구 인치 사 세대까지 써봤던 제가 이번에 M four 십일 인치를 선택한 이유와 느낀 점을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M four 십일 인치 정말 오랜만에 언박싱 해보는데요. 항상 애플은 박스부터 느낌이 남다르다고 할까요? 아, 그리고 같이 쓰면 좋은 액세서리도 준비했습니다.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기존 아이패드와 구성 자체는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대충 봤을 때 무슨 차이가 있나 싶긴 하지만 실제로 만져보면 정말 얇을 뿐만 아니라 무게가 가볍고 마감은 미쳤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일 세대를 써봤기 때문에 이 변화가 확 체감됩니다. 구성품은 아이패드 본체, 유에스비-C, 충전 케이블, 간단한 설명서. 이번에는 전면 카메라가 가로 방향으로 옮겨졌습니다. 이거 진짜 영상통화, 필기, 회의할 때 몰입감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보통 아이패드는 가로형으로 많이 쓰다 보니 매번 세로로 돌리기가 귀찮았는데 이번엔 방향 상관없이 모두 다 인식돼서 진짜 너무 편합니다. 후면도 달라졌습니다. 카메라 렌즈 부분 제외하고는 알루미늄으로 마감돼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이 확 느껴집니다. 카톡티는 뭔가 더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일까요? 참고로 원래는 울트라와이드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었는데 라이다 센서로 바뀌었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아이패드로 울트라와이드를 거의 쓰지 않아서 굳이 왜 있나 싶을 때도 많았고, 앞으로 애플은 에이알과 쓰리디 스캔, 건축 디자인 등 이 부분에 더 활용도를 넓히려는 계획으로 예상됩니다. 디스플레이도 제가 갖고 있는 아이패드와 함께 비교를 해볼게요. 밝은 부분은 더 쨍하고 어두운 장면은 진짜 어두운 블랙을 보여줍니다. 기존에는 Liquid Retina였는데 지금은 올레드 기반 Ultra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입니다. 최대 밝기 에스디알 천 니트, 에이치디알 천육백 니트, 명암비, 색정확도, 블랙 표현력 다 완전 다른 수준입니다. 실내든 야외든 정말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이게 촬영으로 해서 잘 티가 안 나는 부분도 있는데 확실히 블랙과 화이트 등 전체적인 색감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거죠. 엠 포 칩은 이 세대 삼 나노미터 공정 기반으로 그냥 맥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LumaFusion, Affinity Photo, DaVinci Resolve, Procreate, Shap 쓰리디 같은 무거운 작업을 할 때도 렉 없이 빠릿합니다. 특히 일 세대 십일 인치에선 아예 못 쓰던 Final Cut Pro 이제는 문제없이 구동되고요. 엠 포 칩은 정말 빠르고 쾌적하고 심지어 발열도 거의 없습니다. 이 아이패드를 백 퍼센트 활용하고 싶다면 카테고리별로 이런 앱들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최근에 아이오에스 이십육이 업데이트되면서 엠 포 칩셋의 활용도를 진짜로 느낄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다음 시간에 제가 직접 테스트해보고 영상을 빠르게 제작해보겠습니다. 램과 저장 공간은 기본형은 팔 기가바이트 램, 일 테라바이트 이상부터는 십육 기가바이트 램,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부터 이 테라바이트까지, 대용량 작업하실 분들은 일 테라바이트 이상 추천드려요. 가격은 확실히 공원보다 쿠팡에서 사는 게 제일 싼 것 같습니다. 제품별 최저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추가로 잠깐 함께 구매한 액세서리도 언박싱 해볼게요.
케이스는 슈피겐 제품을 사용하는데요. 일반 폴리오 케이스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전면 커버와 후면 커버가 이렇게 분리돼서 따로 편하게 쓸 수도 있고 펜슬 수납까지 안정적이게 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물론 이렇게 접어서 두 가지 각도로 스탠딩 모드도 가능하다는 점은 당연하겠죠. 아쉽게도 이번 아이패드는 이전 애플 펜슬 이 세대가 호환이 안 돼요. 엠포 아이패드는 애플 펜슬 프로 전용입니다. 저는 원래 애플 펜슬 이 세대는 정품을 썼는데 이번엔 굳이 안 샀어요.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필압을 생각보다 안 쓰게 돼서 일단 킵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짭플 펜슬 중 dsm 펜슬을 쓰고 있어요. 가격은 삼만 원대인데 필압 빼곤 모든 기능이 다 되거든요. 참고로 아직 자석 부착, 무선 충전되는 짭플은 없습니다. 이렇게 애매하게 부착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구매하면 같이 오는 전용 케이스나 슈피겐 케이스에 있는 펜슬 수납을 활용해요. 그리고 이건 정말 개꿀템인데요. 마우스를 아주 가끔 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마우스를 챙기기 정말 애매한데 이런 초미니 마우스 본 적 있으신가요? 참고로 이거 로지텍 아니에요. 디자인이 꼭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마우스와 비슷하죠? 크기는 손가락 세 마디만 해서 정말 귀엽고 블루투스 또는 유에스비로 연결이 됩니다. 스트랩까지 있어서 가방에 매달고 다녀도 좋아요. 옆에 휠은 페이크고요. 마우스 버튼은 모두 작동되며 중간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삼 단계로 마우스 속도 조절이 됩니다. 진짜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십이 점 구 인치는 정품 매직 키보드를 썼었는데 키보드도 이번에는 정품을 안 샀어요. 제가 필기를 자주 사용하는 입장이라 이렇게 돌아가는 키보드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dsm 플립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정품보다 가격도 저렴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림이나 필기 등 다양한 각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시 아이패드 엠포 십일 인치로 돌아와 아쉬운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쉬운 점도 확실히 있습니다. 이건 누가 뭐라 해도 반박할 사람이 없을 텐데요. 바로 가격입니다. 언제 이렇게 물가가 올랐는지. 예전에는 십일 인치 프로 육십사 기가가 구십만 원대면 샀는데 이제는 용량이 가장 작은 모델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이고 백사십만 원대로 나왔으니, 물론 칩셋이나 디스플레이가 업그레이드가 되었지만 이것저것 액세서리 사다 보면 맥북과 경계선이 애매해지는 경우가 있죠. 만약 가격적 부담이나 굳이 이렇게 고스펙이 필요 없다면 엠쓰리 아이패드 에어나 이전 프로 모델도 괜찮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인치는 영상 편집이나 멀티태스킹 하기엔 화면이 좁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좀 더 넉넉하게 쓰고 싶다면 십삼 인치 모델로 추천드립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아무래도 애플에서 가장 고스펙 태블릿인 만큼 제 생각엔 컨텐츠 크리에이터, 디자이너, 영상 편집자, 학생 등 고사양 작업을 하면서도 휴대성을 포기 못하는 분들, 특히 무겁지 않으면서도 진짜 성능 좋은 아이패드를 찾는 분들에겐 딱이에요. 저는 십일 인치 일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사 세대 둘 다 써봤습니다. 그런데 엠포 십일 인치로 결국 갈아탄 이유는 딱 하나, 성능과 무게, 디스플레이의 균형이었어요.
밖에 나가서 영상 편집할 때도 부담 없고 펜슬과 키보드 활용도 적절하고요. 가격 빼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이패드 프로 M four 십일 인치는 고민 끝에 단순히 유튜브 보기용이 아닌 진짜 작업을 하기 위한 태블릿으로 그만한 값어치를 충분히 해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패드와 함께 쓰면 좋은 앱이나 액세서리를 준비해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